지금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. 반갑습니다. 불타는 진입니다. 네, 오늘은 화요일 열두 시 사십오 분이 됐고요. 자, 저는 지금 탁송콜 하나를 잡았어요. 집 근처에서 엠파크 가는 거 이만 원짜리를 잡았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요콜 말고 열한 시경쯤 해가지고 예약콜을 원래 안 잡는데 원주 가는 거 칠만 원짜리를 미리 잡아놨거든요. 그래서 그 사이에 좀 쉬기가 좀 그래가지고 일단은 좀 삥이든 뭐든 좀 돌다가 한번 맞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월요일, 화요, 일요일 날에는 쉬었어요. 좀 아이, 어, 아이가 아니라 <laughs> 아이 엄마가 어, 아픈 바람에 제가 좀 가사를 좀 봐야 되는 상황이었고, 월요일 날 같은 경우는 또 아이들 픽업 붙어서 전부 다 이제 신경을 제가 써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포기를 했어요. 그래서 오늘부터서 좀 또 일을 좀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같이 가시죠. 삥을 세 개를 탈지 네 개를 탈지 가시죠. 자, 두 번째 차량입니다. 엠파크에서 바로 도착하자마자 잡았고요. 지금 한 시 육 분. 네, 옥련동 두 번째 탁송 옥련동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서 끊길 확률이 좀 높은데 그래도 옥련동에서 일단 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오, 도착했습니다. 한 시 삼십 분 됐고요. 어, 지금 시간 낮대리 노리기에는 좀 이른 시간인 것 같고, 어, 탁송이 떠줘야 되는데 지금 제가 지금 남은 시간이 세 시간 반이란 말이죠. 근데 지금 두 시 안에 뜬다면은, 어, 인, 저기 수, 저 수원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. 근데 뭐 가장 노멀하게 하려면은 엠파크 갔다가 또 송도 왔다가 여기서 찾아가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은데 일단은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지금 논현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. 제가 왜 논현으로 왔냐? 어, 자, 이 콜을 잡았습니다. 지금 남촌동 가는 그 콜을 잡았는데 송도현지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이십 분 정도 걸려요. 근데 아우디까지 또 걸어가는데 한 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. 근데 그거를 제가 좀 뭐냐 감수하면서도 온 이유가, 제 출발지가 원주 가는 출발지가 남촌동이기 때문에 네, 요거를 선택을 했고, 그 다음에 시간이 다섯 시에서 네 시 출발로 바뀌었어요. 그래가지고 다른 콜을 좀 잡기가 애매한 상황이어서 네, 요 콜 하나 잡고 마무리하고 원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디 차량입니다. 세 시 십칠 분. 아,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제 땀이 흘려지는 그런 계절이 된 것 같아요. 한 일 점 사 킬로미터 걸어왔는데 땀이 아, 살 좀 좀 빼야 되는데. 어쨌든 지금 한 십사 분이면 도착한다고 나오더라고요. 그러면은 좀 한 이십 분, 이십오 분 정도 여유가 좀 있는데 밥 먹기는 좀 그렇고 뭐 대기했다가 전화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벤츠 차량 지금 세 시 오십육 분. 자, 저는 지금 남촌 도착해가지고 바로 옆동, 네, 거기 옆동에서 이제 출발을 하는 거였어요. 지금 찍어보니까 그 저기 분당 쪽으로 가는 제이 경인고속도로로 가서 이제 여수대로로 이제 가서 이제 광주로 지나가는 이제 그 노선이 있잖아요. 그쪽으로 가는 거랑 한 이십 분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네, 교통비는 천구백 원으로 네, 갈 수가 있, 있어서 네, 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콜이 갑자기 마음에 드는 탁송콜이 떴다 오다가 떴다라고 하면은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은 네, 일단 뭐 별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출발한 지는 많이 시간이 지나진 않았어요. 한 십칠 분, 팔 분 된 것 같은데, 자, 어, 이렇게 거치하니까 상당히 인물이 섭니다. 자, 지금 제가 화면을 보여드렸죠. 그리고 나서 한 삼, 사 분 정도가 지난 지금 후의 모습이에요. 어, 전 지금 현재 저기 원주에서 관설, 관설동에 떠 있는 콜이었는데, 그 저기 감곡 가는 거 육만 원, 이거 안 잡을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물어봤더니만 여자 지사장님은 뭐 되게 좀 급하게 빨리빨리 해야 된다는 쪽으로 얘기를 했는데, 오히려 보내는 사람 그 매매단지 사장님은 어, 알겠다, 한 삼십 분, 사십 분 기다리겠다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천구백 원이면 원주를 갈 수 있는데 시간차 얼마 안 나게, 근데 그거를 수정을 해가지고 칠천 원이 드는 <laughs> 코스로 바꿨습니다. 최대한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, 그거는 좀 저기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경우에 따라서 버스를 타고 아니면은 저기 자전거를 타고 뭐 저기 택, 택시를 이렇게 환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게 좀 걸리긴 한데, 아, 일단은 뭐 다음 차량에 올라타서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어! 자, 지금 제가 <laughs> 다섯 시 삼십 분에 도착을 했는데, 어, 교통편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아요. 시간을 더 기다려준다 한들 대중교통으로 좀 찾아가기가 좀 오버스러워가지고, 어, 그래서 일단 뭐 가긴 할 것 같습니다. 택시비 한 팔천 원 정도 나올 것 같고, 네, 일단 차로 가서 영상을 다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, 오늘의 마지막 탁송콜 일곱 시가 아니라 다섯 시 오십팔 분. 네, 찍어보니까 오십 분 나옵니다. 오십 분. 육만 원 탁송콜 완전 꿀이죠. 아, 이런 걸 <clears throat> 원주 기사님들은 왜 안 가셨을까? 자, 일단은 마지막 제 탁송콜이 되겠죠? 되는데 제가 이미 야, 탁송을 몇 개를 탄 거지? 다, 어, 다섯 개를 탔네요. 다섯 개를. 그래도 뭐 그렇게 어, 이 원주 도착했을 때 하나 안 띄워주면은 어, 그닥 뭐 평범한 하루를 보낼 뻔 했었지만, 네, 일단은 나름 오늘 제대로 꿀 좀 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, 감곡으로. 자, 지금 감곡에 도착을 했습니다. 감곡 아이씨 쪽인데, 만약에 지금 잠깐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. 지금 차 받는 분이 지금 여기 없어가지고, 어, 혹시나 이게 안에 사람이 있으면 태워다 달라고 얘기를 해 놓는다고. 아, 그게 아니면 아마 버스도 안 맞고 택시도 안 올 그 위치라 알아서 걸어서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잠시 후에 네, 뵙겠습니다. 자, 여기는 감곡과 장원 중간 다리입니다. 일곱 시에 픽업해 주셔서 이쪽으로 왔어요. 하, 식사하겠습니다. 햄버거 포장. 포장 <laughs> 햄버거를 시켰는데 되게 안 나오더라고요. 근데 그 사이에 콜을 받아가지고 햄버거 포장. 아, 어쩔 수 없이 포장으로 바꿨습니다. 일단은 곤지암 도착해서 밥을 먹도록 할게요. 저 곤지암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쯤 온 것 같은데 내리자마자 바로 이마트 있어가지고 일단은 먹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. 아홉 시 십육 분 됐습니다. 지금 한 제가 햄버거를 다 먹고 빨리 먹었으니까 한 이십 분, 이십오 분 정도 지났는데 콜이 없어요. 제가 햄버거를 또 먹으려고 할 찰나에 진접된 게 육만 원짜리가 그게 제일 좋았고, 그 이후로는 뭐 그냥 삥. 하, 그래서 일단은 네, 미사 가는 걸 잡았는데 이거라도 일단 잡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미사. 자, 지금 미사 도착 열 시에 도착을 했고요. 어, 조금 더 보려고 하다가 지금 왠지 그냥 느낌이 안 좋은 막 그런 콜이 없는 듯한 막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그냥 뜨는 대로 잡고 이동을 합니다. 진접, 아까 못 갔었던 진접.
이만 팔천 포인트. 네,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 시 오십삼 분입니다. 지금 진건읍 진접, 진접 제가 도착하고 나서 지금 택시를 호출했어요. 안녕하세요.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삼, 이, 삼, 사 내추럴 시티.
예, 맞아요. 어, 지금 뭐냐, 자양동 가는 거 육만 오천 원짜리 떠 있길래 그냥 일단 택시로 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 생각을 해서, 네, 이 콜을 잡고 지금 택시를 호출을 했어요. 일단 넘어가서 다시 바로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지금 도착했습니다. 열한 시 삼십오 분 자양동에 도착을 했고요. 아까 좀 얼마 버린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진접에 도착을 하자마자 그 촬영을 할 새도 없이 프로그램 먼저 <laughs> 켰는데 바로 그 눈에 보인 거예요. 그래서 잡아두고 택시로 보니까 딱 칠천, 팔천 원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. 그 정도 거리인 것 같아가지고 어, 그냥 쏘고 가면 되겠다 했는데 여기 오는데도 엄청나게 뭐 오래 걸리지는 않고 딱 잘 선택을 한 것 같아요. 자, 근데 그 전에 왔을 때 제가 좀 늦게 도착해, 한 십 분 정도 늦게 도착을 했는데 다산을 경유하고 진접으로 와가지고 만 원을 더 경, 경유비를 받았어요. 아, 네, 그렇게 됐고 지금은 일단은 좀 집 방향으로 틀어서 복귀 쪽으로 지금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콜을 잡았습니다. 일 점 이 킬로미터 지금 라이딩 하고 있는데, 아, 저 이의동 가는 거 잡았어요. 지금 와, 뭐 부천, 뭐 인천 들어가는 게 삼만 오천 원 정도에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꺾어서 꾸역꾸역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의동으로 출발. 자, 열두 시 삼십오 분 됐습니다. 어려울 줄 알고 이쪽으로 한번 오긴 했는데, 아, 방금 요 저기 아주대 장례식장에서 인계동 가는 거 이마절에 탁송콜을 놓쳤어요. 우만동이 좀 요 시간대에 그래도 뜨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쪽으로 천천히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자, 콜 잡았습니다. 제가 내린 그 저기 아파트에서 원래 우만동 가려고 하다가 거리가 멀어가지고 주춤거려서 다시 백해서 원래 있었던 지점으로 왔습니다. 그리고 아, 지금 열두 시 한 오십 몇 분 된, 오십 분쯤 된 것 같은데 박달동 가는 거 삼만 오천 원 잡았어요. 이 시간에 광교에서 어, 나가는, 어, 콜을 이제 저기 인천 쪽 방향으로 이제 그쪽 콜이 떴다라는 거는 정말로 귀한 콜입니다.
그리고 박달동 가면은 승산이 있는 게 거기가 또 광명역이랑 또 가까워 가지고 아마 라이딩도 될 거예요. 그러면은 뜬금 거기에는 진짜 늦은 시간에 인천콜 엄청 많이 뜨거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지금 박달동 도착을 했습니다. 제 예상대로 광명역 한 삼 킬로미터 정도면은 갈 수 있어요. 한 십 분에서 십오 분, 십오 분 정도면은 자전거 타고 넘어갈 수는 있는데, 제가 얘기했던 대로 콜이 지금 떠 있어요. 송도 가는 게. 그런데 지금 오게티가 뭐냐, 세 시 출발이에요. 지금 한 시 삼십 분인데 두 시 출발이면은 하, 이보다 좋은 게 없었을 텐데 뭐 세 시까지 거기에서 뭐 하는지 모르겠네. 좀 빨리빨리 좀 들어가지. 일단은 자전거를 타고 광명역으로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에 트루카도 있을 거야 아마. 뭐 여의치 않으면 트루카를 쓰면 되는 거고. 가겠습니다. 아, 결국에는 트루카를 탔습니다. 아, 덥네. 아니요, 막판에 꼬인 게 제가 딱 기로에 박달동에서 봤을 때 광명역은 트루카 두 대 있었는데 하나로 바뀌고 이, 삼, 딱 삼 킬로미터예요. 삼 킬로미터. 삼 점 이 킬로미터. 그리고 안양역은 이 점 오 킬로미터. 그 다음 트루카 두 대. 안양역으로 가자 하면서 선택을 했는데, 아, 도착하니까 두 대가 사라진 거야. 그래서 명학 방면 쪽에, 아, 비산동이라고 해야 되나? 그쪽에 또 하나 또 있어가지고 그거 잡고 왔습니다. 어쨌든 전체적으로 오늘 저는 운이 너무 좋았었던 것 같아요. 아, 매번 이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걸 알고 항상 겸손하게 열심히 꾸준히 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그대로 복귀하겠습니다.